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노모컴입니다. 오늘 입고된 제품은 한성컴퓨터 ULTRON 3268QHD라는 32형 LED 백라이트 모니터입니다. 증상은 화면 불로 입고가 되었고요. capacitor부터 천천히 꺼내볼게요. 올 교체를 해야 될 듯 싶습니다. 25V 222개랑 몇 볼트가 들어있을까요? 네, 100V 22 마이크로패럿입니다. 백라이트 테스터기로 백라이트를 따로 재봤을 때는 거의 42V? 그 정도로 뿐이 안 들어왔는데요. 큰 문제가 어떻게 있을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35, 220까지 꺼내주고, 다음에 100V 222 마이크로패럿. 작업을 할 때 신경 써야 될 거는 한 가지가 있습니다. capacitor 높이를 신경 써야 되는데요. 35, 220 마이크로패럿 기준으로 교체할 capacitor들의 높이가 낮습니다. 따라서 그냥 수직으로 꽂아도 될 것 같고요. 한번 백라이트 라인 쪽을, 그러니까 컨버터죠. 그 부분을 기본 점검을 해보겠습니다. 만약 42V가 나오는 게 백라이트 위 채널 혹은 아래 채널에 이상이 있어서 그렇게 낮게 나온 거라면 백라이트 불량이겠죠. 513, 514V가 찍히고요. drain source를 찍었을 때 이쪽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리고 게이트를 찍었을 때도 571V가 나오죠. 똑같습니다. 다이오드도 0.3 접촉에 따라서 조금 차이가 있는 것 같은데 0.294V라고 보고, 예, 0.294V 똑같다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LED 드라이버나 다른 데 문제가 없다면, 펌웨어나 다른 데 문제가 없다면 여기서 끝날 것 같습니다. 그렇게만 끝나주면 상당히 쉽겠죠, 일이. LED 컨버터 입력 capacitor부터 제거를 하고요. 우려를 조금 불식시키는 좋은 소식이 여기 적혀 있네요. 볼륨 출력이, 백라이트 전압 출력이 20V에서 56V 사이라고 하는데요. 따라서 42V가 백라이트 전압을 테스트했을 때 찍혔다는 거는 그 범위 안에 있다는 거겠죠. 최악의 경우 백라이트 라인, 백라이트에 이상이 있지 않거나 일반적인 테스터로는 찍혔으니까 그 부분은 차지하고 일단 제외를 하고요. 이쪽 LED 컨버터나 펌웨어 혹은 OSD, 최악의 경우 패널이 아니라면 아마 모르긴 몰라도 캐패시터 교체만으로도 제 컨디션을 찾을 거라고 보입니다. 보였으면 합니다라는 제 희망도 들어가 있는 거겠죠. 100V 47 마이크로패럿 같아 보이는데 출력 부분에는 100V 22 마이크로패럿이 달려 있습니다. 22 마이크로패럿 동일한 용량으로 써도 되고 약간 높은 걸로 써도 상관없습니다. 100V 47 마이크로패럿하고 33 마이크로패럿이 있는데요. 그 위의 용량으로 이거를 쓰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캐패시터가 많이 작아 보이죠? 100V 22 마이크로패럿을 그냥 용량이 같으니까 전 이걸 쓰는 거고요. 만약에 크기가 작은 게 좀 찝찝하다거나 그러시면 용량은 크지만 동일한 용량은 많지만 이 100V 22 마이크로패럿하고 동일한 두께의 제품을 사용하셔도 됩니다. 확실히 날이, 그러니까 실내 기온도 낮을 때는 인도 TV 좀 큰 걸 쓰는 게 좋습니다. 오늘도 소리 비교를 몇 개 해볼게요. 거의 끝단으로 자르는데 절삭력 비교를 소리로도 할 수 있습니다. 절단면을 비교해 볼 수도 있고요.
컨버터의 교체는 다 끝났고요. 캐패시터 교체는 다 끝났고 이제 AD 보드만 남았습니다. 메모리도 바뀌어있고 D램이든 뭐든 전원 변환 DC to DC 회로도 큼지막한 걸로 박혀 있습니다. 잠시만요. VCC가 몇 볼트가 들어가는지, 아이고 꽤 높은 볼트가 들어가네. 이쪽에 표시된 라인을 보면 24볼트라고 합니다. 잠깐만요. 한번 다이오드 모드로 이게 VCC 전압이 들어가는 FET가 맞나 확인 좀 해볼게요. 다시 설명을 드리자면, 드레인 소스의 방향이 반대인 P채널 FET고요. 기능상의 문제는 없어 보입니다. 게이트 그라운드를 쟀을 때도 반응이 있었고, 드레인과 소스 쪽 재봤을 때도 방향은 대신 역방향으로 해야겠죠. 디지털 테스터기 같은 경우는 드레인에 적색봉, 소스에 흑색봉을 대고 체크를 하면 됩니다. 이 제품이 생산된 연도는 시리얼을 살펴보니까 1703이라고 되어 있는 걸 봐서는 1900이요? 100년 단인데요. 2017년도 3주차 혹은 3월로 보입니다. 추측을 그렇게 하는 거예요. 만약에 다른 정보를 얻을 수 있는 제품이 있다면 54라고 표시된 게 있다면 주차가 되겠고요. 12에서 끝나는 제품까지뿐이 없다면 연도와 월을 얘기하는 게 맞겠죠.
35, 220은 다 끝났고요. 넓게 퍼져 있는 어떤 라인으로 들어가는지 모를 대충 OSD 쪽으로 간다, 어디 쪽으로 간다, 컨버터 쪽으로 간다, 그런 게 있겠지만 나머지 capacitor 4개만 남았습니다. 작업을 하는 사람한테, 수리를 하는 사람한테는 기쁘지만 보시는 분들이 재미없을 영상이 될지는 우선 capacitor를 교체하고 난 후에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교체하고 전원을 켜서 제대로 작동하는지 확인을 해볼 거고요. 전해 capacitor 같은 경우 용량에 따른 구분은 별 차이가 없는데 크기에 따른 구분은 조금 차이가 있는 경우도 있어요. 크기에 따라서 미니 capacitor라고 하기도 하고 마이크로 capacitor라고 하기도 하고 약간 높이와 폭 기준으로 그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크기 설명을 또 라인별로 하는 경우도 있어요. 그냥 capacitor도 장수명 capacitor 가령 지금 꽂은 NXH 같은 경우처럼 이 브랜드를 약간 바꿔서 작은 capacitor 브랜드를 따로, 그러니까 부품명, product name을 따로 쓰는 경우도 있습니다. 가령 삼영에서 가장 저렴하고 내열 온도도 낮고 그런 제품은 SHL이라고 하는 제품이 있죠. 105도가 안 되는 제품입니다. 내열 온도가 85도인 제품이에요. 그걸 많이 쓰기도 하고요.
캐패시터 교체는 다 끝났고요. 일단 청소를 안 하고 전 테스트 하기 위해서 보드에 연결을 해보겠습니다. 오늘 입고된 제품은 한성 컴퓨터의 ULTRON 3268 QHD 제품이고요. 화면 불량으로 입고가 되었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만약에 다른 이상이 있거나 그러면 쇼츠나 긴 영상 혹은 코멘트를 남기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